라이사 소빌나이사
그런 일 때문에 지금 저 두세 번 왔다 갔다 한 거 아세요?
그랜절 웃겨가지고. 그랜절 하고 싶다면 그랜절 하고 싶네요.
그 말로만 하지 말고 하세요, 그러면.
아, 네. 죄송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엉덩이가 되게.
잠깐만. 아, 잠깐만. 일단은 어떻게 정의를 해야지?
이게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투명인지 아니면 그냥 바라보는 사람인지.
아, 이거는 그냥 아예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카메라가 아예 없는 거예요.
없는 거.
네.
그럼 없는 나랑 안 되니까 나를 봐주는 관객이라고 그럼 생각할게요.
네.
그 다음에 나는 해를 끼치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여기에만 집중을 한다. 거울에 있는 나와 커뮤니케이션을 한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시작. 이 하얀 피부. 마치 남자의 그것이 떠올라. 내가 더 멋져질 수 있을까? 아니야. 넌 멋져질 수 없어. 왜냐면, 난 오니기리가 너무나도 좋거든. 못생긴 오니기리 너무 먹어지지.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거야? 난 잘못한 것도 없잖아. 개꼴밖에 안 해. 이게 판타지다. 저도 피카소네 말했죠. 언어를 뜻한다고. 그것이 바로 음양이론. 와, 내가 검정색으로 물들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리고 여우 같은 거를 보면 눈밑으로 이렇게 그리더니만 너무나 환상적인 판타스틱 보라색이라고. 보라색을 그러죠. 보라색은 무엇이냐? 아, 이건 핑크색인데요. 닥쳐. 내가 핑크색이라고 하면 핑크색인 거예요? <laughs> 정말 못생겼죠? 하지만 괜찮아요. 나는 오니기리가 좋거든요. 에이! 행복을 위해서라면 내 관계를 따라하는 것이에요. 와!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니기리, 오니기리, 오니기리. 아침마다 세수하면 기분이 좋아. 다음에 만나. 넌 테이프로 입을 닥쳤을 때가 제일 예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광기가 아니라
감사합니다.
진짜 완전 연기인데?
그냥 광기가 아니라 연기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연기요? 아, 너무 광기적이지 않았어요?
네.
영화 배우 같은데? 대박이다.
집에서 연습했어요?
아, 네. 연습한 것과 좀 다르게 나올 때도 있는데 광기다 보니까 신경한
호아킨 피닉스 같아, 호아킨 피닉스.
호아킨 피닉스?
어.
무대 체질이네.
무대 체질이지.
이거 버려야 하는데 혹시 쓰레기통 있나요? 봉지?
아, 이거 여기다가 다 두세요. 제가 버릴게요.
이 오니기리들은 천사가 될 거예요. <clears throat> 저 너무 예쁘죠? 저도 알아요. 프리티, 니게리. 매우 꼴리는 걸. 아, 제가 이 친구들이 시끄러운 걸 되게 안 좋아해요. 그러면 제가 이 레이저 포인트로 이렇게 비추는 게 아니라 씻어버릴 거예요. 알겠어요? 알겠냐고. 아, 아, 쿵짝짝 쿵짝짝. 자, 환상의 오니기리, 정말로 매력적이고 꼴리는 body를 가진 맛있는 이제 제육볶음 삼치마요 무슨 오니기리, 아, 치즈 스프 제육볶음 삼각김밥이 있어요. 네네, 삼각김밥 있어요. 자, 첫 번째 오니기리 끝났고, 오니기리 사랑사랑 여러분 다 같이 바로 아까 이름 뭐였죠? 저 하늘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김치마요 들어가면 나는 누워있까? 구름인형.
지워지는 거예요? 수성이에요?
어이, 모르겠습니다. 잠깐 지워주려나?
이거 하나 깜짝 놀랐네. 이거 지금 저기서 가구점에서 산 거.
아, 그래요? 어휴, 어떡해.
나 이거 바를 때 깜짝 놀랐어요.
그래요? 저 바르다가 발도 막 가셨네.
아, 일단 손부터 씻고 해. 다른 거 다 벌어지니까.
아, 네.
그 손잡이 그 팔찌꿈치로 열고.
아, 네. 죄송합니다.
아니, 저 그 손가락 그러면 어떻게 그럼 저.
아, 손가락 안 열었어요. 손가락 이걸로 열었어요.
아, 오케이.
이걸로.
일단 손 씻고 와서 다 정리하세요.
네, 손 씻고 올게요.
어땠어?
빨리 물티슈로 닦아. 그거 굳기 전에.
어땠어?
빨리 치료해줘야 될 것 같아.
어?
치료해드려야 될 것 같아.
사태가 심각하구만.
그러니까. 치료를 해드려야 되겠구만.
아, 이래 보아하니 빨리 퇴치를 해야겠구만. 현라만상 우정팔정 환생송상.
이게 무슨 일이지?
그렇다면 내가 처치해주지. 프로스트 하이제이스트!
여기가 어딜까요?
광기가 빠졌습니다.
혼돈에서 질서로.
깨지고 부서져라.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바뀌었어요?
제가 멋있게 변했네요. 아마 우울함을 극복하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좀 후줄근했을 때는 사람들이 어떻게 대하던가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무시합니다. 어떤 행동을 하던 간에 이유는 필요 없고 난 너가 싫으니까 그냥 너가 밉다. 너에 대해서 알고 싶지 않다. 라고 그런 뉘앙스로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기를 통해서 좀 더 사람들에게 재밌는 이미지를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구름이는 기다리다가 하루가 아예 끝났어. 이게 너무 웃겨.
오는 거 기다리고 화장하는 거 기다리고 준비하는 거 기다리고.
해가 지고 있어 지금.
와, 고생이 많으시네요.
이게 민망합니다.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우리 지금 카메라 지금 켰지만 거의 뭐 또 한 시간 기다렸잖아, 화장하는 거.
6시간째 기다리고 있어.
근데 구름이는 앞으로
진짜로 6시간 기다렸어. 와.
대배우가 되실 분이니까 우리가 또 잘 봐줘야지.
아니 구름이님은 다 좋은데 짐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와, 진짜 근데 뭔가 할리우드 스타일이네요.
짐이 너무 많아. 아니면 캐리어를 끌고 다니던지.
뭘 좋아하실지 몰라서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까.
와,
우리 오늘 진짜 중학교 때 했던 족뱅이 진짜 진짜로 깠다.
멋있다.
진짜 오랜만에 이런 기분.
신기해.
지대로 깠지.
누워가지고 막 의미 없는 거 계속 먹고.
진짜 무익하게 보냈다, 오늘. <laughs> 오랜만에.
촬영 약속도 미루고.
아니에요, 빨리 해요.